누구게? <laughs> 낙지와 오징어의 친척, 주꾸미의 가장 친한 친구. 단백질이 풍부하고 피로회복에도 도움을 주는 나는 바로 문어야. 여기에 어떻게 왔냐고? 이 여덟 개의 다리로 헤엄쳐서 왔을까? 자, 이제부터 알아볼까? 나는 연안 통발 어업을 하는 어선을 타고 왔어. 통발은 통처럼 생긴 고기잡이 기구야. 한번 들어간 물고기는 나오지 못해. 꼭 함정 같다고? 맞아. 통발류는 함정 어구류에 속하거든.
함정 어구류는 어구를 자리에 설치한 후 대상 생물이 스스로 함정에 빠지도록 만들어 잡습니다. 함정의 종류와 방법에 따라 구조와 규모가 다양합니다.
아침도 먹을 겸 산책하고 있었는데 그때 내 마음에 딱 드는 장소를 발견한 거야. 게다가 내가 좋아하는 정어리랑 청어가 안에 있는 게 아니겠어? 그래서 그냥 들어가 버렸지. 에이, 그게 통발일 줄이야.
통발은 고정된 틀이나 테를 이용해 어구의 모양을 유지한 다음 그물이나 철망, 나무 넝쿨 등을 씌워 만듭니다. 어구의 윗면이나 옆면에 자리한 입구에 대상 생물이 들어오도록 하는데 주로 미끼를 이용해 유인합니다. 문어처럼 일정한 장소에 정착해 살거나 헤엄치는 힘이 크지 않고 미끼에 대한 반응이 민감한 생물이 통발류 어획 대상입니다.
으, 미끼라는 걸 눈치챘어야 하는 건데 지난번에 봤던 통발이랑은 다르게 생겨서 몰랐어.
장구형 통발의 경우 양측 고리테에 뻗침대를 걸거나 스프링의 힘을 이용하는 장치를 통해 통발이 벌어지도록 만듭니다. 장구형 통발을 포함해 사각형, 북형 모양의 통발이 많이 쓰이지만 대상 어종에 따라 통발의 크기와 형태는 조금씩 다릅니다.
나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
통발의 입구 부분은 커서 어류들이 들어오기 쉽습니다. 하지만 들어갈수록 점점 좁아지기 때문에 들어간 후에는 쉽게 나갈 수 없습니다.
어? 이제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걷어가는 거냐고? 보통은 이렇게 여러 개의 통발을 줄에 달아놓아 바다에 넣어.
통발을 바다에 넣는 작업은 부표, 닻, 모릿줄, 통발, 그리고 다시 닻, 부표 순서로 진행합니다. 모릿줄은 낚시를 매단 줄을 연결하는 긴 원줄, 아릿줄은 모릿줄에 매달려 있는 가지줄입니다. 통발을 바다에 넣은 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통발을 끌어올립니다.
통발 어업으로는 문어, 새우, 그리고 꽃게, 붕장어 등이 주로 잡혀. 좀 더 자세하게 알려줄게. 동해에서 주로 잡히는 어종은 문어야. 나처럼 미끼에 현혹돼서 잡히는 친구들이 많다고. 그래도 너무 어린 문어는 다시 바다로 돌려보내줘. 그리고 동해에서는 새우도 많이 잡힌다고 해. 다음은 서해로 가볼까? 서해에서는 꽃게가 잡혀. 꽃게가 좋아하는 냉동 정어리나 고등어를 미끼 주머니에 넣으면 꽃게들이 통발로 들어오지. 그럼 통발을 끌어올려 꽃게를 뺀 후 다시 미끼를 담아 바다에 넣지. 이번엔 남해로 떠나볼까? 특이하게 생긴 통발이지? 이건 붕장어 통발이야. 플라스틱으로 된 긴 원통에 깔때기 모양의 입구가 달려있어. 미끼는 정어리나 멸치, 고등어의 머리 부분을 주로 사용해.
통발어업은 해역 지형에 받는 영향이 적고 어구의 구조가 간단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연료 소모가 적고 많은 장비가 필요하지 않은 데다 어획 비율이 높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통발로 잡은 어류들은 상처가 적어 선도가 높습니다.
통발을 함정으로 이용하는 연안 통발어업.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온다네. 오늘의 어구어법 이야기 재밌었어? <laughs> 다음 어라차차도 기대해줘.